BCAA를 먹을 때 가장 효과를 잘 보려면 센터 바닥에 흘리지 마시면 <laughs> 가장 효과를 잘 봅니다. 3대 500 이하 BCAA 금지 이런 거 하고 싶어요.
다이어트 할 때 너무 배가 고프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원래 다이어트가 배가 고픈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범펌티비 범펌입니다. 좆됐습니다. 바프 4주 남았습니다. 화장실 다녀왔고요. 공복체중 한번 재보겠습니다. 핸드폰 들고 81 몇 킬로까지 뺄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고 4주 남았습니다. 오늘 식단하면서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디 프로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설명해 주면서 원리도 설명해주는 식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바디프로필 다이어트는 4끼 기준으로 먹을 거예요. 탄수화물은 운동 전후로 150g, 순탄수 기준으로 45g을 먹을 겁니다. 운동 전후만 쌀밥 기준으로 했을 때 150g 먹고요. 운동 이외에 두 끼는 100g 기준으로 먹을 건데, 그때 이제 쌀밥으로 100g을 먹으면 굉장히 배고프거든요. 감자는 150g, 오트밀은 40g 정도 해서 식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백질은 200g 기준으로 한 끼씩 먹을 거예요. 첫 번째 끼니는 밥 150g이랑 계란 3개 그냥 후라이해서 먹었거든요. 사실 단백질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오늘은 프로틴 한 잔을 좀 추가로 마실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4끼를 좀 먹어가면서 다이어트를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급하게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때가 있잖아요. 수영장을 간다거나 소개팅을 간다거나 하면 순간적으로 빼야 된단 말이에요. 일주일 남았다 그러면 염분을 줄여주시고 탄수를 좀 줄여주시고 단백질도 조금 줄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줄여야 돼. 일주일 남았으면 뭐 어쩔 수가 없고, 한 달, 두 달 남았다라고 하면 우리가 탄수화물을 너무 적게 먹어버리면 근육 안에 있는 글리코겐이 탄수화물이랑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가 쪼그라들어요. 그러면 근육층과 지방층이 있을 때 지방층이 빠지면서 근육층이 밀고 나가야 되는데 그 밀고 나가는 역할을 못 해주면 몸은 작아지는데 사실 이쁜 몸이 될 수는 없거든요. 특히 여성분들이 엄청 적게 먹잖아요. 몸은 작아지는데 탄력 있는 몸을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굳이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실 필요는 없거든요. 내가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먹는 연습을 하신 다음에 체중이 한 일주일에 500g 정도 빠질 수 있게 만드는 게 제일 좋거든요. 500g에서 1kg? 사실 보디빌딩 관련해서는 일주일에 500g 정도 빠지는 게 제일 근손실이 적다라고 하는데, 일반인들 기준에서 저는 일주일에 한 500g에서 1kg 정도 빠지는 게 제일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꾸준히 빠질 수 있게, 그래서 먹는 양이 어느 정도 평균치가 있어야 된다. 뭐 평균치가 10이라고 했을 때 8로 줄이면 몸에서는 체중이 감소되는 게 빨라지는 거고 꾸준한 규칙성이 생기는 건데, 일반인들은 하루는 뭐 5 먹고 하루는 10 먹고 하루는 5 먹고 하루는 10 먹고 이러면 몸에서는 평균치를 모르기 때문에 줄였을 때도 그렇게 급하게 빠지지 않습니다. 일반인들이 다이어트 할 때는 내 먹는 치를 평균을 좀 만들어 놓는 식단이 일단 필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 오늘 이렇게 아침을 원래 먹으면서 하려 했는데 가족들이 있어가지고, 제 가족들이 제 유튜브 하는 걸 모르거든요. 미국에서 찍은 식단 영상이 조회수가 10,000회가 넘었거든요. 이렇게 식단을 많이 보실 줄은 몰랐는데 다행히 감사하게 이쁘게 잘 봐주셔서 이번에도 식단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댓글 좀 잘 달아주시고 출근해서 볼게요.
자, 이제 운동을 끝내고 왔고 어깨 운동을 했습니다. 어깨 운동. 아 뜨거. 소 200에 밥 150g입니다. 위에 소스는 데리야끼 소스 뿌렸어요. 비비드 키친 거거든요. 아무튼 여기 회사 거 소스를 뿌렸습니다. 굉장히 저탄이에요, 저탄. 얘 설도살인데 개꿀맛. 밥을 먹으면서 영양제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제 채널에서는 선수를 가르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들 기준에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기본적인 것들은 종합 비타민, 오메가3, 프로틴 쉐이크. 근데 프로틴 쉐이크는 자연식으로 내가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 단백질을. 그러면 안 먹어도 되고, 진짜 말 그대로 보충제입니다. 보충. 단백질 20g에 닭가슴살 한 팩이고 계란 3개예요. 그거를 체중당 1.5배에서 2배를 먹는데 운동을 하면 그걸 다 씹어 먹는 걸로 먹기 힘드니까 프로틴 쉐이크로 채워주는 거죠. 그리고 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우리가 힘을 쓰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해주고, 얘도 뭐 스테로이드 같은 그런 성분이 아니고 ATP PC 시스템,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몸에 있는 에너지를 빠르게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애인데, 옛날에는 뭐 로딩도 하고 밴딩도 하고 했었거든요. 요즘은 3g에서 5g씩 그냥 매일 먹어줘도 괜찮습니다. 모노크레아틴 제품을 드시면 돼요. 그래서 영양제에 너무 큰 돈을 쓰시지 않아도 돼요. 보디빌딩 할 때는 돈을 아껴서 설도살을 먹으세요. 닭가슴살 말고. 맛있거든요. 종합 비타민, 오메가3. 다이어트 할 때 면역력 많이 떨어지니까 이거 두 개는 좀 필수적으로 다이어트 안 하셔도 꼭 드셔주시고, 그리고 다이어트 뭐 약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되게 좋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이어트 보조제 원리가 두 가지인데, 카페인이 좀 들어있어서 심박을 좀 억지로 올려주는, 운동을 할 때 심박이 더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 약을 끊었을 때 심박이 올라가지 않음으로써 유산소를 똑같은 강도로 타도 심박이 그만큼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효과가 떨어지겠죠. 탄수화물 흡수를 좀 막아주는 그런 보조제들이 있는데, 사실 그러면은 소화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적은 양을 소화를 잘 시키는 게 좋지, 많은 양을 소화가 안 되게 먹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BCAA, 아미노산인데, 아미노산 농도가 낮으면 근손실이 일어나니까 근합성을 도와주는 거겠죠. 굳이 필수는 아닌 것 같아요. BCAA를 먹을 때 가장 효과를 잘 보려면 센터 바닥에 흘리지 마시면 <laughs> 가장 효과를 잘 봅니다. 바닥에 흘리면 저희가 닦아야 돼요. 3대 500 이하 BCAA 금지 이런 거 하고 싶어요. 밥을 다 먹었고요.
밥을 다 먹었으니 크레아틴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아틴 요 제품 먹고 있고, 뉴트리코스트 거고 monohydrate라고 있죠. 크레아틴 분자를 더 쪼갠 거야. 흡수가 잘 되게. 크레아틴 먹으면 탈모 걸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크레아틴 먹고 탈모 왔어요 이런 분들 원래 탈모가 예, 그런 거 없습니다. 다음 식사 때도 뵙겠습니다. Adiós.
세 번째 식사합니다. 오늘의 세 번째 식사의 주제는 뭐냐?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참아야죠. 치팅 데이라는 게 있잖아요. Cheating day. Cheating day가 막 먹는 날이 아니에요. 사실 몸 안에 적은 칼로리로 적은 탄수화물로 인해 글리코겐이 고갈이 되겠죠. 그 고갈된 글리코겐의 탱크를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함으로써 꽉꽉 채워 넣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게 사실 치팅 데이인데 이제 많이 와전이 돼서 일반인들한테는 맛있는 거 먹는 날이 됐죠. 크게 상관없습니다. 4일에서 5일 정도 저칼로리로 칼로리를 계속 고갈시키고 섭취를 적게 했다라고 했을 때 하루 정도, 아니 한 끼 정도 칼로리가 조금 오버가 되더라도 체중이 순식간에 rebounding이 되진 않아요. 순식간에 우리가 치팅을 강하게 해서 체중이 뭐 500g, 1kg가 올랐다라고 했을 때 그게 실질적으로 지방은 아니에요. 지방이 찌려면 7000칼로리를 오버되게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론상 그건 지방이 아니고 몸에 잡수분들도 많이 끼고 붓기가 많이 찬 거죠. 그러면 다음날 운동을 가서 유산소를 한 30분만 타서 땀을 좀 많이 빼고 식단을 가져가는 게 노력입니다. 노력. 칼로리가 과하게 들어갈 거고 글리코겐도 꽉꽉 차있고 오버돼 있는 상태에서 더 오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료가 꽉 차있는데 더 넣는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지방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칠성사이다 제로 이런 거는 하루에 3리터, 4리터 이렇게 안 드실 거면 괜찮습니다. 이 그린 플럼맛 협찬 받은 거 아니고요. 맛있더라고요. 제 세 번째 끼니는 감자 150에 닭가슴살 200입니다. 감자는 고구마보다 그람 대비해서 탄수화물이 적습니다. 그래서 감자를 먹을 때는 쌀밥 100g 기준으로 밥을 먹는다라고 하면 한 50g 정도 더 먹어요. 단호박은 더 적습니다. 탄수화물이. 그럼 단호박 한 200에서 250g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단호박으로 먹으려면 진짜 한 일주일에 한 10kg씩 먹을걸요? 아마? 비비드키친 저칼로리 머스타드 소스인데 진짜 개씹 좀맛. 거의 럭키 비키니 시티 수준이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비정상적으로 배가 고프다, 너무 배가 고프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원래 다이어트가 배가 고픈 거거든요. 그때 뭘 먹으려고 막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배고픔을 참아내야 돼. 그러다 보면 적응이 안 되거든요. 사실 저희도 배고픈데 진짜 일반식만 드시던 분들이 하면 더 배고프겠죠. 근데 그게 다이어트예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뼈 나왔어, 뼈! 괜찮아. 딩딩딩.
식사 끝. 마지막 끼니, 마지막 끼니. 감자랑 닭입니다. 감자 150, 닭 200. 비비드키친 sweet chili 소스랑 먹을게요. 볶음김치. 김치 먹어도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김치는 먹어도 됩니다. 어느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뭐 한 끼를 먹는데 막 김치를 막 한 포기씩 먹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 마지막 끼니를 먹으면서 말씀드릴 내용은 탄수화물 급원을 어떻게 바꿔나가야 되냐. 당연히 처음에는 쌀밥을 가야 됩니다. 쌀밥. 처음부터 현미밥, 오트밀 이런 걸로만 먹다 보면 더 줄일 수 있는 게 없어요. 갈 길이 없어. 그게 끝이거든. 항상 next level. I'm on the next level. 다음 단계를 만들어내야 돼요. 쌀밥을 먹으면서 빼다가 안 빠져. 뒤져도 안 빠져. 그때 이제 고구마나 현미밥 이런 걸로 갈 수 있겠죠. 그래도 안 빠져. 그러면 이제 또 내리는 거예요. 감자, 뭐 오트밀, 쌀밥 4끼를 먹었어. 그러면 한 끼는 고구마로 바꿔봐요. 안 빠져. 고구마 두 끼를 먹는 거야 이제. 안 빠져. 그럼 이제 고구마 두 끼 중에 한 끼를 감자로 바꿔. 왜냐? 감자가 같은 그람수에 탄수화물이 적다 했죠. 감자 두 끼를 먹는데 안 빠진다. 그럼 양을 줄여야 돼요 이제. 어쩔 수 없어. 처음부터 양 줄이고 현미만 먹으면 정체기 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공복 체중도 up down이 있어. Up down이. 이 up down이 하는데 이 up down의 수치가 점점 낮아지는 거죠. 맨날 뭐 100g, 200g씩 빠지는 게 아니야. 올라갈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고, 화장실 못 가면 또 올라가고. 그걸 기다려야지. 하루 쪘다 해서 막 스트레스 받고 눈 돌아가고 이러면 안 돼요. 다음날 아침에 내 몸무게 기대하지 말고 다음 주에 내 몸무게 기대하는 거야. 맛있다. 다 먹었다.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는 단거리가 아니다. 장거리로 천천히 꾸준하게 포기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에서 내가 지킬 수 있는 약속은 무조건 지키고, 약속 지켰으면 어느 정도 보상도 해주고 그런 다이어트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다이어트가 정말 성공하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이제 500명이 넘었어요. 너무 감사하고 5,000명, 5만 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스컬.